불과 이십 년 전만 하더라도 대한민국은 한보철강과 삼미그룹의 부도를 시작으로 한신공영, 쌍방울, 해태그룹, 뉴코아, 한라그룹, 고려증권, 극도건설 등 굴지의 대기업들이 연쇄적으로 무너졌고 돈이 부족해지자 결국 아이엠에프에 이십억 달러의 긴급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일시적으로 한국의 외화 보유액은 삼십구억 달러까지 떨어지며 국가 부도의 위기, 말 그대로 한국이 파산할 수도 있었던 상황까지 내몰렸습니다. 그런데 이십 년이 지난 지금 한국의 외화 보유고는 사백구십조 원을 넘어서며 단숨에 세계 구 위로 치솟았고, 미국의 장기증권, 즉 미국 정부나 주정부 또는 미국 회사들이 발행한 채권에 한국이 투자한 금액은 사백이십조 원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 투자자들이 보유한 미국 주식은 백구십오조 원을 뛰어넘어 구 년 전보다 무려 칠백구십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다른 어느 국가들보다 무서운 속도로 한국 자본의 힘이 강력해지고 있는 것인데요. 스페인 최대 일간지 엘파이스는 세계 십일 위 경제 대국이자 수출 규모 세계 육 위인 한국의 위상을 부인할 사람은 지구상에 어디에도 없다 라고 전했습니다. 글로벌 무대에서 한국의 영향력이 이렇게 급속도로 강해지면서 최근 한국 정부의 파격적인 발표 내용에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글로벌 시대에 가장 중요한 국가 간 협정이 바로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죠. 국가 간의 수출입 관세를 허물고 무역 장벽을 없애는 것뿐만 아니라 문화적, 인적 교류까지 촉진시켜 승자와 패자를 나누는 대신 두 국가 모두 승자가 되는 윈윈 전략입니다. 자, 그런데 한국이 에프티에이에 엄청난 변화의 바람을 불어넣기 시작했습니다. 이름하여 케이에프티에이. 한국의 산업통상자원부는 코로나십구 이후 탈세계화, 디지털 전환, 공급망 재편이라는 급격한 글로벌 변화에 맞춰서 케이에프티에이를 포함한 K통상 전략, 포스트 코로나 신통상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성윤모 산업부 장관은 인터컨티넨탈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 통상산업포럼을 통해서 개발도상국을 상대로 한 케이에프티에이를 성사시키기 위해 통상협력조정위원회 설치와 통상협력종합계획을 수립할 뿐만 아니라 범부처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지원 전담기구 설치를 계획하고 있다 전했습니다. 이를 통해 개발도상국의 맞춤형으로 산업발전 노하우를 전수하고 그 대가로 한국 기업들의 시장 접근을 획기적으로 개선시키는 동시에 한국 제품에 대해 관세를 철폐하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핀란드의 니니스테 대통령은 한국은 코로나십구 사태에 해결책을 제공한 핵심 국가 중 하나다. 한국이 코로나십구와 관련한 전략을 전 세계와 공유하였고 이를 통해 한국은 유리한 고지에 올라왔다. 현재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목소리가 그만큼 커졌다 극찬했고, 미국의 경제 전문 매체 씨엔비씨는 지금 세계 경제가 코로나십구의 충격으로부터 하루라도 빨리 벗어나기 위해서는 한국을 주목해야 한다 강조했습니다. 한국의 신개념 에프티에이를 세상에 선보인 것인데요. 놀랍게도 한국의 깜짝 발표를 전후로 개발도상국들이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우무르자코프 부총리는 코로나십구가 확산한 이후 한국을 찾은 첫 고위급 인사로 한국과 에프티에이를 체결하기 위해 코로나까지 뚫고 달려와 적극적으로 요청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은 다른 어느 국가들보다 빠르게 한국 기업인의 예외적 입국을 허용했을 뿐만 아니라 이들은 십사 일간의 격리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특혜까지 부여하며 한국을 얼마나 각별하게 생각하는지 보여주었는데요. 지난해 양국 정상회의를 계기로 무려 삼십구 개의 프로젝트, 올해 사월 정상 간 통화에서 우즈베키스탄은 한국에 무려 쉰일곱 개의 사업을 동시다발적으로 제안했습니다. 한국에 우즈베키스탄의 모든 것을 맡기려는 분위기죠. 아랍에미리트의 아브둘라 사이피 알누아이미 주한 대사는 코리아 포스트와의 인터뷰에서 아랍에미리트는 첨단 기술에 관심이 대단히 높다. 최근 있었던 아랍에미리트의 대대적인 각료 인사 개편에서도 명확히 천명됐다. 라며 한국은 사 차 산업에서 괄목할 만한 발전을 이뤘다. 한국 기업들이 아랍에미리트에서 협력을 획기적으로 강화할 수 있다 전했고, 아랍에미리트 외교장관은 얼마 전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첫 방문국으로 한국을 택하며 한국의 코로나십구 대응법뿐만 아니라 인공지능과 파이브지 분야도 배우고 싶다고 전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일 차 팬데믹 기간 동안 한국의 수차례 외교적 실수를 저지른 베트남도 최근 한국과 손을 잡기 위해 난리가 났습니다. 얼마 전 한국 기업으로부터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 베트남이 Meet Korea 이천이십를 개최하고 한국 기업들을 초청했는데 이 자리에 베트남 외교부는 물론이고 지방정부 고위급 인사들이 무려 오백 명이나 달려왔었죠. 이뿐만이 아니라 베트남 총리실은 최근 베트남에 진출한 한국 기업들의 특혜를 주겠다며 베트남 정부의 원하는 것들을 들어주기 위한 특집 방송까지 진행했습니다. 석훈 브이티씨케 전략기획이사는 이번 행사는 베트남 정부가 외국 투자 일 위 국가인 한국을 위해 베트남이 별도로 초청한 것이라 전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 베트남의 대표 일간지 뚜어이제는 베트남 에너지연구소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진행되는 전력개발 마스터 플랜을 수립하고 있다. 원전 도입 프로젝트를 다시 추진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전했습니다. 베트남은 일본과 러시아로부터 자금을 조달해 닌투언성의 원전 프로젝트를 추진하려 했다가 베트남 정부가 갑자기 계획을 중단하는 바람에 무산된 바 있습니다. 이번에 베트남이 마스터 플랜을 재개하면 앞으로 십 년 동안 무려 열네 기의 원전을 건설하게 되는데 현재 베트남 총 지디피의 사분의 일을 한국이 담당하고 있다는 것과 베트남 전체 수출의 삼분의 일을 한국의 삼성그룹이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 그리고 한국의 원전 사업이 사우디와 유에이이에서 잭팟을 터뜨린 데 이어서 최근 체코에서도 수주의 유력한 후보로 높이 평가받고 있다는 점, 결정적으로 터키가 일본 기업이 제출한 원전 건설 비용과 일정표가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며 일본과 원전 건설 협력을 중단하겠다는 파격적인 발표를 한 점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해본다면 베트남 원전도 일본이 아닌 한국에 따낼 확률이 매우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외국 기업들까지 유치하려 하고 있지만 앞으로 전혀 예상치 못한 엄청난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일본이 숨기고 있는 그 엄청난 사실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일본이 한국에게 빼앗긴 반도체를 되살리기 위해 반격에 나섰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미우리 신문은 일본 정부가 세계 최대 반도체 파운드리 업체인 대만 티에스엠씨 공장을 일본 내에 유치하고 긴밀히 협력하겠다고 했다고 십구일 보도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해외 반도체 완성품 제조업체를 일본에 유치해 글로벌 시장에서 뒤처진 반도체 산업을 육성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첨단 반도체 제조 공장을 자국에 유치해 최근 바이러스와 같은 사태에서도 공급에 차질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를 위해 일본 정부는 티에스엠씨 등 해외 제조업체가 일본 내 공장을 짓고 일본 업체와 협력할 경우 수년간 일조 원이 넘는 거액을 투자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일본의 도쿄대는 이미 티에스엠씨와 손을 잡고 웨이퍼 시제품 공동 연구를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티에스엠씨의 올 이 분기 세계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은 오십일 점 구 퍼센트로 일 위였고 삼성전자는 십팔 점 팔 퍼센트로 이 위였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까지 반도체 분야의 강자였던 일본은 이제는 가장 앞서가는 기업과 협력하는 형태로 쫓아가겠다는 전략을 세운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도쿄 일렉트론을 비롯해 일본 반도체 설비업체나 연구기관과 공동개발을 전제로 공장을 설립하는 외국 기업들에게 수천억 엔에 달하는 자금 지원도 일본 정부가 검토하고 있다고 요미우리 신문은 덧붙였습니다. 즉 지금 일본은 자국의 기술로는 따라갈 수 없으니 막대한 자금을 투자해 외국 기업들을 유치하고 자국의 기업을 향상시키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일본 정부의 구상이 현실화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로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경제산업성이 심지어 이를 위해 삼성전자와 협력도 검토하고 있다고 했는데 지난해 수출 규제로 삼성의 심기를 건드린 만큼 이는 실현 가능성이 힘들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 정부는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자국으로 유치하는 것에 이어 중국에 진출해 있던 일본 기업 팔십칠 개를 돌아오게 하면서 무려 육천사백육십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거액의 돈을 들여 이들을 일본 및 동남아로 분산시키겠다고 한 것입니다. 십팔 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일본 경제산업성은 지난 십칠 일 제조업의 중국 의존도를 낮추고 안전한 공급망을 확보하기 위한 이러한 프로그램을 발표했다며 대상 기업은 마스크 등 감염병 사태 후 필수로 자리 잡은 의료용품 및 의약품, 그리고 반도체 원재료, 자동차 관련 부품 등 핵심 제조업이 대상이라고 했습니다. 마스크를 생산하는 아이리스 오야마와 샤프 등 오십칠 개 사업체는 일본으로 생산시설을 옮기고 각종 렌즈를 비롯해 하드디스크 드라이브용 유리기판을 제조하는 호야는 베트남과 라오스로, 자동차용 타이어, 니트릴 고무장갑 등을 생산하는 스미토모 러버 인더스트리는 중국에서 말레이시아로 생산기지를 옮길 예정입니다. 또한 반도체 등 전자제품용 원재료를 생산하는 신해치화학은 베트남으로 이전한다고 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중국은 일본의 최대 교역 파트너였고 그동안 일본 기업들이 중국에 막대한 투자를 해왔지만 감염병 사태가 양국 간 경제협력 관계를 무너뜨렸다고 전했습니다. 사태 발생 후 일본은 마스크와 손소독제 등 의료용품 조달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중국 의존도에 대한 위험성을 느꼈고 미중 갈등으로 인해 미국 편에 선 일본은 빠르게 중국에게 의존했던 분야를 청산하려 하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국으로 기업을 유턴시키고 외국 기업까지 유치하고 있는 가운데 일본에서는 심상치 않은 조짐으로 인해 모든 것이 한순간에 날아갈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위험 경고를 끊임없이 받아온 후지산의 폭발이 임박해왔다는 것입니다. 현재 일본 열도 중심부에 있는 후지산은 언제 분화해도 이상하지 않은 상태에 있다고 현지 전문가들이 지적하고 나섰습니다. 일본 주간지 주간신초의 인터넷판 데일리 신조는 십구 일 바이러스의 감염 확대가 계속되는 가운데 최근 일본 내 지진 발생이 늘어나자 후지산의 분화 위험 역시 커지고 있다고 전문가들의 견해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지진 예측 전문가 나카오 도시야스 도카이대 교수는 후지산이 마지막으로 분화했던 시기는 천칠백칠 년 호에이 분화로 큰 지진이 일어난 지 불과 사십구 일 만에 일이었다고 했습니다. 후지산은 지난 이천 년 동안 최소 마흔세 차례나 분화했는데 오십 년에 한 번씩은 화산 폭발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삼백 년 동안은 한 번도 화산 폭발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토시야스 교수는 가까운 미래에 분화할 것이라는 예측은 화산학자 백 퍼센트가 동의하는 부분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화산학자 가마다 히로키 교토대 교수는 동일본 대지진은 후지산을 비롯한 활화산이 난립하는 일본 열도 지반에 큰 영향을 미쳤다며 그야말로 천년 만에 지각 변동기에 돌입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동일본 대지진으로 인해 후지산의 발포 현상이 촉진된 것은 틀림없다면서 지금은 우연히 소강 상태를 유지하고 있을 뿐 앞으로 난카이 트로프를 진원으로 하는 대지진이나 어떤 자극이 마그마 덩어리에 가해지면 폭발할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후지산 과학연구소 소장인 후지 토시츠쿠 도쿄대 명예교수는 후지산에서 이천에서 이천일 년 심부 저주파 지진이 많이 관측됐다면서 사람은 체감할 수 없을 정도로 미세한 흔들림이지만 마그마나 화산가스의 움직임이 있음을 나타내는 분화의 전조현상 중 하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전에 한 달에 열 번 정도였던 흔들림은 백 번 정도로 증가했고 이것이 반년간 지속돼 후지산이 언제 폭발해도 이상하지 않은 지금도 살아있는 화산임을 증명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렇게 일본의 전문가들이 후지산의 폭발이 임박해왔다는 경고를 하고 있는 가운데 이 경고를 정말 심각하게 여겨야 하는 것은 후지산이 도쿄와 백 킬로미터 거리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때문에 후지산이 폭발하면 도쿄는 물론 수도권 기능이 마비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후지산이 대규모로 분화하면 도쿄까지 화산재가 날아와 최대 삼십 센티미터 넘게 쌓인다는 분석 결과를 내놓기도 했는데, 화산재가 오 밀리미터 이상 쌓이면 철도 운행이 불가능해지고 전선에 쌓일 경우 전선이 끊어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후지산이 대규모로 분화해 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화산재가 쌓일 경우 대중교통이 마비되고 전력이 끊기는 등 도시 기능이 마비된다고 했습니다. 무엇보다 화산재를 흡입하면 폐 조직이 파괴돼 집단 피난 명령이 내려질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이천십사 년에는 일본 정부 차원에서 후지산 대폭발을 가정한 재난대비 실전훈련이 대규모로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만약 후지산이 삼백 년처럼 대폭발을 한다면 흘러내리는 용암에 피해 가나가와, 시즈오카, 야마나시현 주민 칠십오만 명이 피난길에 올라야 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천칠백칠 년 후지산이 분화했을 때 도카이 대지진이 동시에 일어났습니다. 이 지진 피해는 도카이도, 기이반도, 시코쿠까지 이르러 이만 명 이상의 희생자를 냈고 가옥 육만 호 파손, 유실가옥이 이만 호 이르렀다는 기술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후지산이 분화하면 도카이 대지진 때처럼 동시에 일어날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으로 후지산 기슭에 있는 하마오카 원전은 가동이 중단되었지만 동시에 가동이 중단됐던 도카이 제이 원전은 아베 정권이 들어온 이후 다시 가동되고 있습니다. 도카이 제이 원전은 도쿄에서 불과 백이십 킬로미터 북쪽에 있어 후지산 폭발 이전이나 폭발과 동시에 지진이 일어난다면 이 원전은 제이의 후쿠시마 원전 사태를 불러올 수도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일본의 사 차 산업의 미래가 이 지역에서 배치되고 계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글로벌 자동차 기업 도요타가 일본 후지산 인근의 사물 인터넷과 인공지능 관련 신기술을 검증할 수 있는 실험 계획 도시를 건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육 일 도요타 아키오 도요타 사장은 한 기자회견에서 사물 인터넷 실증 도시인 커넥트 시티를 만들겠다고 밝혔는데, 커넥트 시티가 바로 들어서는 곳은 후지산 바로 앞이었습니다. 도요타는 앞으로 이 실증 도시를 자율주행과 각종 로봇, 인공지능 등 현재 개발하고 있거나 앞으로 개발할 새로운 기술과 서비스를 일상생활에 적용해보는 실험 공간으로 활용하겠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미 후지산에 자리 잡고 있는 일본 거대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세계 최대 로봇 기업이라 불리는 화낙입니다. 화낙의 창업자 에이유엠오는 설립부터 사십오 년을 오직 공장 자동화, 산업용 로봇 한 길에만 매진해왔습니다. 이로 인해 전세계 스마트폰 케이스 등을 정밀 가공하는 드릴 로봇은 팔십 퍼센트, 공장 자동화의 필수인 수시 제어 공작기계는 육십 퍼센트, 스마트 팩토리 내부를 채우는 첨단 산업용 로봇은 이십 퍼센트가 화낙 제품일 정도로 압도적인 경쟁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화낙은 삼성, 애플, 테슬라, 폭스바겐 등과 같은 글로벌 전자자동차 회사를 상대로 장사를 하면서도 매출의 사십 퍼센트를 영업이익으로 남기며 일본 산업용 로봇 정밀기계 지상 최고, 최후의 제조업을 꿈꾸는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기업이 후지산 자락 숲속에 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 후지산 본사에서 인터뷰한 이나바 요시하루 화낙 사장은 우리는 백 년, 이백 년 단위로 시간을 본다. 일, 이 년 경기 변동에는 신경 쓰지 않는다고 말했지만 안타깝게도 지금의 상황은 그가 말한 백 년까지 가기 힘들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도요타와 화낙 외에도 후지산 인근에는 많은 일본 기업들이 모여 있습니다. 젤라틴이나 콜라겐 관련 사업 전문인 니삐 본사는 도쿄지만 후지산 남서측에 공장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우려되는 토카이 지진 또는 후지산 폭발이 일어날 경우 니삐의 중요한 생산 거점에 막대한 피해를 줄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즈오카현 누마즈시의 공장을 가동 중인 출판인쇄 대기업인 도쇼인쇄는 후지산 폭발보다 화산재 영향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예상한다고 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풍부한 수자원과 맑은 공기로 잘 알려진 후지산 주변에는 식품이나 외식 관련 공장도 적지 않게 가동 중입니다. 배스킨라빈스는 후지산 동쪽 시즈오카현 오야마초 공장에서 아이스크림을 생산하고 있고 나가사키 짬뽕의 링고핫도 후지산 인근에서 주력 공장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후지산 인근의 시즈오카현은 산업의 백화점이라고 불리며 의약품이나 의료기기, 화장지, 화장용 파운데이션 등이 있어 후지산이 폭발할 경우 일본 국민 전체의 생활에 적잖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위험성에도 불구하고 일본 아베 정권은 인근 원전을 재가동하고 해외로 나간 일본 기업과 외국 기업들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인들의 축제인 도쿄올림픽을 내년에 하려 하고 있습니다. 송재익 축구캐스터는 최근 일본에게 정식 사과를 한 바 있습니다. 프랑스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이 일본에서 벌어졌는데 후반 사십일 분 이민석의 극적인 역전 결승골로 일본에게 이 대 일의 충격적인 패배를 안겼습니다. 여기서 이민성의 골이 터졌을 때 송재익 캐스터는 일본 축구의 심장부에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후지산이 무너지고 있습니다.